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라고 추파를 던지는 뢴트게늄에 당해버린 두 명의 여인과 수많은 피해자들을 한번 모아보았다. 평소대로 왁타버스 뮤직을 듣던 한결. 그렇게 광순이가 돼버린다.
아니 뢴트님 원래 이렇게 잘생기셨었어요?
라며 결소리를 내뱉고 그의 복근가들을 바라보며 침을 닦아준 뒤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는데,
수갑이 한쪽이 풀려있잖아. 지금 결국 탈출한 약간 천재 수용수 뭐 이런 느낌 아니에요? 나 이 장면이 자꾸 생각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야, 표정 뭐다. 아, 표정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 표정 왜 그러세요? 지금 이거 노린 거 아니야? 이거 배그 때 이거 나 쏘지 말라고 이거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일부러?
일부러는 아닌 것 같다.
렌트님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렌트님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아니, 저도 너무 언제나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며 도망가는 뢴트게늄을 따라가는 한결.
저거! 저 빨간 머리? 구릿빛 피부 혹시 당신! 당신!
하지만 다른 여성과 만나고 있었던 그 당시
저랑 사귀실래요?
모구님이세요 설마?
이걸 전부 지켜보고 있었던 한결. 뢴트게늄을 보고 확인까지 한
뢴트게늄님.
아, 한결님!
뒤에 쫓아오던 년을 죽여버린다.
한결님!
네, 뢴트님! 뒤에 쫓아오던 년은 제가 죽여버렸거든요?
<laughs>
네, 네.
그렇게 뒤에 쫓아오던 년이 된 모구군은 이제 끝난 거냐고 물어보는데,
나 끝난 거야? 얘들아, 나 끝난 거야? 나 이대로 끝이야?
끝이 아니었다. 이 클립이 많은 사람들에게 수출이 되어 모구군은 총 24번을 더 죽었다고 한다.
안돼!
형이 모구군님을 죽였어.
제가 따라오라 그러는데 모르고 죽여버려. <laughs> 제가 죽인 게 아니라 그 오해가 있습니다.
맞다, 이 여자가 죽였다. 눈에 뵈는 게 없는 한결은 그를 납치해버리고 방해하는 모든 사람을 죽여버리는데.
You're under arrest!
자, 뢴트님 다시 타세요.
네.
오빠 타세요.
저희 파밍 안 해도 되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타야 돼요, 타야 돼요.
네. 살려줘, 살려줘.
네.
아, 가자, 가자. 살았다, 와.
뢴트님.
춘식아.
아, 춘식님 진짜 방해하지 마세요, 저희 데이트.
그렇게 춘식이가 뢴트게늄을 구해주고
안 죽어, 안 죽어. 왜?
뢴트게늄의 복수를 마친 후
뢴트님 잊지 않을게요.
매번 그를 찾는 얀데레로 진화하게 되었다.
뢴트님 어디 내리실라나?
그만해.
야, 진짜 그거 무서워.
맞아.
결국 같은 식구들까지 영향을 끼치는데.
뢴트님.
진짜 그 꼴 보기 싫어.
안녕하세요.
꼴 보기 싫어. <laughs> 왜 저래, 왜 저래.
피해자분께 대신 사과도 하게 된다.
안 죽어, 안 죽어. 왜?
춘식님, 제가 대신해서 사과드릴게요.
라며 챙겨주는 여름이 늘 몰라주는 한결은 오히려 그의 매력에 더욱 빠져버리는데.
아브락사스.
숨막히게 덮쳐오는 그리운 별 하나.
두 손을 잡고 위만.
애 까매지려는 한결, 을 말리는 채팅들, 애 흥분하는 한결, 애 다시 말리는 채팅들, 애 다시 확인하는 한결,
이거 무슨 소리야? 잠깐만.
을 다시 말리는 별풍선,
렌트 아니니까 진정해.
를 보는 단추가 한마디 하는데,
아니 결아, 이 사람이 렌장이 아니잖아. 너가 왜 흑하는?
왕순이가 돼. <laughs>
이렇게 한결이 변태 같냐?
단추야, 너도 티바살 아니었으면 나한테 뻑 갔어.
뭐?
아, 진짜.
그렇게 친구를 도와주려다 후드려 맞은 단추는 기절 상태가 되고 왼버지의 연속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된다.
부끄러움이 많은 친구예요, 단추가. 티바살만 아니었으면 그냥 어림도 없었지.
그런 단추의 마음을 몰라주듯 한결의 덕질은 멈추질 않는데, 그런 멘트를 따라 하렘배그를 신청한 한결.
한결님.
오, 이분 술 담배 안 하시지 않나요?
아, 내가 근데 평소에 내가 운동을 즐겨 하지 않아가지고 ENFP 혈액형 O형 5대 내가 또 인프피라 완전 다르네.
제목 바꾸러 가자.
운동 안 좋아하시는 분 MBTI INFP.
MBTI 재검사.
어, 맞아. 내가 요즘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들을 요즘 사귀고 있어요. 나 완전 인싸라 가지고 나 완전 주기적으로.
그렇게 조건이 안 맞게 된 한결은 렌트에게 선택받지 못하게 되고 그의 응원과 함께 여정의 막을 내리게 된다.
렌트님, 어떻게 저한테 이러실 수 있어요?
맞다, 경찰당하면
저희 배그 좋았잖아요. 배그에서 봬요.
<laughs>
평소대로 왁타버스 뮤직을 듣던 금자는 그렇게 광순이가 돼버린다.
아, 나 이 복근이 진짜 너무 열받는데 너무 우려지는데 잠시만. 아, 왜 이렇게 잘생겼냐?
라며 금소리를 내뱉고 그의 복근가들을 바라본 금자는 미쳐버리는데,
오야, 아니 미치. 아, 나 진짜 육광천 좀 우려지는데?
그런 그녀와의 만남은 대회에서의 MC로 만나게 되고.
이야기도 나눠본 적 없는데 MC를 같이 하게 됐네요.
아니 뢴트게늄님, 제가 이제 최근에 광고 한번 같이 했잖아요.
맞습니다. 이름하여 샵페이.
꽁트 뭐 이상한 거 잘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샵백이라는 앱을 설명하신다고.
네, 맞아요. 사고 싶은 게 있으면 샵백을 통해 원하는 스토어로 가자. 딸깍 한 번으로 모든 스토어를 자유롭게 경유해서 쇼핑을 하면 현금 캐시백 받고 이걸로 치킨 사 먹어야지.
은행이나 이제 또는 네이버페이로 환급이 가능한. 그래서 이제 뭐 여행 같은 거 갈 때나 마트 가서 쇼핑할 때 조금 더 할인을 좀 더 받고 싶다 싶을 때
샵백을 통해 원하는 스토어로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이벤트를 열었어요.
여기서 가입하고 제 그걸로 가입을 하시면은 10,000원을 또 준다고 해요. 여기 보상 코드가 있으신가요? 하고 이제 여기 눌러보면 나온대요. 여기다가 친구 코드 입력을 afreecaTV-Roentgenium 캐시백 날짜 적립이 이제 10,000원이 될 거다. 이런 거 뭐 받아봤자 뭐 아무것도 못 하시잖아요.
너도 VPN을 할 수 있어요.
근데 VPN 하면 어떻어요? 이 자식아! 그 내가 말로 해야겠냐 임마! 예. 우리가 해외에 있는 게임 같은 걸 하고 있을 때, 아니면 우리가 뭐 넷플릭스 같은 거 이제 해외에 있는 넷플릭스 같은 거 보고 있을 때 해외에 있는 VPN으로 해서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샵백에서 노드 VPN을 구매를 하시면은 최대 95% 캐시백이.
첫 구독 시 캐시백 100%, 샵백 신규 멤버라면 15% 보너스 캐시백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VPN 좀 싸게 좀 구매하고 싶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샵백을 설치를 하셔서 캐시백 받아가면서 여유로운 쇼핑 생활을 즐기면 어떨까 생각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아니 뢴트게늄님, 제가 이제 최근에 광고 한번 같이 했잖아요. 그래서 비방으로 회의하는데 하렘배그 왜 안 나오시냐 뭐 이런 얘기 하셔가지고 그냥 제가 듣다가 하렘배그 저 나왔으면은 뽑아주셨나요? 이러니까 우리 초면인데 예의상으로라도 네라고 해줄 법하지. 보통 그러지 않나?
라며 광순이의 집착에 뢴트게늄은
라고 말하기에는 우리 사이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나?
그렇게 흑화한 광순이로 진화하게 된다.
아니 얘들아 진짜 나도 진심으로 물어본 거 아니야. 나 어차피 못 나가는데 나도 진짜 궁금해서 물어본 거 아니잖아. 그냥 회의하다가 오디오 빌 때 뻘쭘하니까 그냥 대충 얘기한 거잖아. 맞아 아니야?
램버지 대신 답하는 양도.
금자님 FC네.
아니 <laughs> 와 나 진짜 도끼님도 다시 보이래. 이걸 공감을 못해줘? 아니 이 사람들 계속 집에서 인터넷 방송하느라 사회성이 다 없어진 거야? 이게 뭐냐고. 내가 이상한 거야 지금?
애답하는 뢴트게늄.
좀 이상한 거야 그것도.
아니 초면이잖아. 아니 예의상 그냥 뭐 네라고 하고 지나가잖아. 어차피 있을 수 없는 일인데. 다시 봤습니다 뢴트게늄님.
그렇게 광순이 탈퇴해버린 제갈금자는 그렇게 광순이가 돼버린다.
오케이, 후보 등록. 내 남친 후보 등록. 자, 한결님 표정이 원래 이렇게 싸늘한가?
동공에 금자 락온된 거 보여?
의 심각성을 느끼게 된 금자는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한결님. 저 뭐 무슨 생각 뭐 그냥 지나가는 소리였어요.
라며 버벅거리며 말하는 금자에게 한결은
저도 후보 등록.
라며 너도 네 친구 모구구처럼 24번 죽여버리겠다라고 말했다.
자, 뭐 그 정도로 좋아하지 않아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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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다. 아, 진짜 뭐 그 정도로 사랑하지 않고 원하지 않고 그냥 지나가는 말이었어요. 예.
라며 생존형 랩을 선보이는데 그 말에 뢴트게늄은 상처를 입게 된다.
상처는 익숙하니까.
괜찮아. 이로써 모두 상처받지 않은 세계의 완성이니까.
뭔 개소리야. 누가 안 피해요? 누가 안 피해요? 아니 누가 어느 사람이 안 피하는데 저걸.
아이고미.
렌트님.
예, 안녕하세요.
왜 그래?
그렇게 제갈금자와는 달리 렌트를 보호해주는 마이고미.
우리 지금 진지한 얘기하고 있잖아. 우리 진지한 얘기 중이잖아.
저희 선수 보호 좀 해주세요. 안 되시네요.
경호해준 마이고미에게 답내로 선풍기를 쐬주는 뢴트게늄을 보는 한결은
재밌어 보이네?
그렇게 렌트와 한결에게 상처를 줘버린 금자.
뭔 개소리야! 이보세요. 상처는 제가 받았죠.
상처는 금자님이 받으셨지.
이보세요. 스탠스를 확실하게 하셔야죠. 뭡니까? 뭐 좋아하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그거는 자유죠.
이보세요 뢴트게늄님.
네.
자꾸 그런 식으로 하시면 저 진짜 좋아해 버려요.
바로 망상에 들어가는 뢴트게늄.
가시는 빨리 빼야지 왜 상처를 더 깊숙이 넣으시려는 거예요? 왜 자기 손으로 그 상처를 다시 헤집는 거예요?
씹덕야랄 콤보에 정이 떨어진 제갈금자는
나 괜찮아 뢴트게늄.
그렇게 누가 먼저 정 떨어지나의 야랄대전이 시작된다.
나 결심했어. 나 당신과 함께라면 이 가시밭길 맨발로 걷기로.
바뀐 상처에 후시딘을 바르셔야지 왜 자기 손으로 그 상처를 다시 헤집는 거예요? 다치는 건 금자님이신데.
나 괜찮아, 견딜게. 여기서 늘 너만을 기다릴게.
싫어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싫어해야만 하지.
날 싫어하지 않는다고? 그럼 좋아한다고 한 거다. 찾았다, 내 사랑.
목에 가시가 걸렸는데 밥 한 술을 크게 떠요. 그 밥 한 술을 크게 떠서 어떻게든 목에 넘기려고 하는데 그럼 안 되거든. 바로 더 목에 걸리거든. 그럼 그럴수록.
뭐라는 거야, 씨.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나는 그냥 가시 통째로 먹어. 그래야 뼈가 튼튼해지고 맛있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멋있었던 그를 보고 그렇게 광순이가 돼버린다.
이제 나를 좀 잊고 새로운 사랑을 좀 찾았으면 좋겠어. 제갈소갈 대갈소저.
이미 늦었어. 이미 당신이 시작한 거야. 우리 여기서 못 끝나.
그렇게 표독해진 금자를 달래기 위해 뢴트게늄은 노래 한 곡을 부르기 시작하는데,
이별은 만남보다 참 쉬운 건가 봐. 차갑기만 한 사람.
와, 이거 근데 목소리가.
내 맘 다 가져간 걸 왜 알지 못하나.
나 좋아하는 거지, 나 사랑한 거지. 말했다, 말했다.
보고 싶은 그 사람 사랑했나 봐. 잊을 수 없나 봐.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
안 좋아할게. 아, 깬다.
그렇게 한 명의 광순이를 떠나보내는 뢴트게늄이었다.
저기 널 닮은 뒷모습에.
어? 아.
어, 뭐야, 눈 마주치는 거.
여름님 줄 알았지 고여름님이었잖아. 아니었네. 왜 그렇게? <laughs>
<laughs> 부끄러워.
안 돼. 이거 이러면 안 돼. 언제나 한결같이 그냥 한결같이 해야지. 한결같이 그냥 그렇게.
한결님.
여기 한결은 한국어 뜻으로 한결이라는 뜻입니다. 아닙니다. 그런 뜻으로 말하는 말이 아닙니다. 네, 그 한결이라는 한결 같다는 게 한국어로 이제 단어 뜻으로 그런 말로 한 겁니다. 야, 씨.
야, SMG.
아, 이거 고세고 이거 로그 뜬 거 보고 방심하고 달려가다 죽었어요. 내가 봤을 때는.
오늘 커플티인데?
세고님 너무 얕본 그 4점이에요 벌써.
네, 오늘 진짜 어떻게 딱 이렇게 옷이 똑같지?
이거 3등 안에 들어가면 이거 점수 뻔 튠디크 막아야 돼요.
기분이 좀 좋네요. <laughs>
한결님 관계도 알아상상? 제가 없는데요? 내가 없는 거 아니야?
Oh shit, he's right there.
베프, 여자친구 있으시네 이미. 덜 왼수, 왼수.
저 응원하고 있어요. 저 천양님 완전 완전 개빵.
자, 뢴트게늄.
뢴트게늄!
이거 끝나면은 구워서 할 수 있지.
뢴트님.
네.
저랑 사진 한 장만.
아, 예. 아, 좋죠. 와.
아, 진짜요?
<laughs> 아니, 사진은 당연히 되죠. 와. 와.
와, 오케이. 후보 등록.
한결이 조금 <laughs> 한결님 조금 불쌍하신데. <laughs> 더빙을 좀 해볼까요?
아까 소송을 할까? 뢴트게늄을 한결을 보며 말했다.
이제 그만 찾아오시라고요!
<laughs> 한결에 말했다.
넌 내 거야. 어딜 가? 못 가.
알바노.
아니, 뭐 이 새끼야?
뭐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좋아하면 안 되냐?
그동안 사랑했다. 널 잊기 위해 노력해볼게. 사랑해.
그래서 축의금은 어디로 보내면 되나요?
저한테 주십시오. 저한테 주십시오. 저한테 주십시오. 저한테 주십시오. 저한테 주십시오. 저한테 주십시오.
지금 머릿속으로 자식 3명 이름 생각 중인 한결이면 결추.
아니 근데 아니, <laughs> 제가 진짜 그 6강 천재부터 팬이었단 말이죠? 근데 너무 아니 부끄럽네. 아니에요.
<laughs> 무슨 소리를 갑자기 하시는 거지? 소리를 갑자기.
얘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냐?
뭐가 안 부끄러워했어 이 자식들아. 뭐가? <laughs> 아 뭐가?
왜 저러시는 거야? 아니야! 갑자기 왜 저러셔? 갑자기 왜 저러시는 거세요?
형 여기 미리 축의금.
아니셈!
축의금 여기인가요?
아니셈!
결림이라면 뢴트형 줄 수 있지.
나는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에?